녹화를 다시 할게요. 그러면은 자, 지금 여기에서 그래프를 그릴 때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은 대칭축. 대칭축이 지금 미지수면은 항상 세 가지로 나뉘기. 이 문제 진짜 요즘 선생님, 그 수학 선생님 바뀌셨거든. 이천십구 년도에 바뀌시고 나서 지금 나오는 자주 나오는 문제야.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지금 축으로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저랑 같이 수업하신 분 한 이거 백 번 풀었죠. 제가 왜 중요하다 했잖아. x는 이분의 a, x는 이분의 a. 이 문제 모르잖아? 푸는 방법 일단 외워둬. 무조건 세 개로 나눠야지. 무조건 서술형 잘 나오거든. 서술형 나오면 무조건 세 개로 나눠. 그리고 나서 대칭축이 미지수일 때는 대칭축보다 저 범위가, 여기 내가 찾는 범위가, 범위가 대칭축보다 작을 때, 같을 때, 클 때. 자, 무슨 뜻이냐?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이라고 했어. 여기가 마일이고 여기가 일이 되는 거야. 그죠? 또는 대칭축을 끼고 있을 때. 마일에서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대칭축을 보다 더 클 때. 그래서 세 가지로 나뉘었는데, 자, 첫 번째 경우에서는 무슨 글이냐면은, 자, 이분의 a라고 하는 대칭축이 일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야. 두 번째라고 하는 것은 대칭축이 이 범위 사이에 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바로 뭐냐면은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a라고 하는 게 이보다 클 거고, 일단 범위를 좀 정리하면 이거죠. 자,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최대값이 오라고 했어. 첫 번째 뭐죠? 첫 번째. 자, 이 첫 번째 경우는 사실 내가 여기서 보면은 어이구? 자, 여기서 보면은 얘들을 다 지워야 돼. 왜? 이 범위에 있는 좌표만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죠? 최대값은 그럼 언제 가질까? 아, x가 일일 때 최대값 같겠죠. 그 최대값이 아까 오라고 했죠? 그럼 원래 기존의 식에다가 기존의 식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였으니까 여기다 일을 넣어보는 거야.
이게 되겠지. 그죠? 그래서 A는 육이 됐대. A가 이보다 크다 했으니까 범위의 성공. 두 번째. 지금 뭐라고 했냐면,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최대값이 어디서 나올 것 같아? 그죠? 꼭지점에서 같겠죠? 꼭지점에서. 그러면 아까 얼마였냐면은 이분의 A에서 사분의 A제곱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오가 돼야 되겠죠. 근데 이거 모두 다 이 루트 오죠. 자, 이거 모두 다 범위를 넘어버리죠. 그래서 얘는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결국에 마지막 범위 생각해보면 최대값 어디서 가죠? 얘들은 마이너스 일에서 가죠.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는 오가 되죠. A는 얼마죠? 마 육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죠? 통과. 그래서 A는 육 또는 마이너스 육이 나와. 지금까지 설명한 것 중에서 모르는 번호, 다시 내가 설명을 들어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거 한 번 더 다시 물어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중간에 제가 녹화를 안 했거든요. 지금 녹화하게요. 어, 선생님 저는 다 마무리했습니다 하면은 나가셔도 돼요. 제가 지금 바로 해설지는 바로 올릴게. 이해 안 되는 문제 다시 물어보셔도 돼요. 선생님 십일 번은 그냥 전개하는 건가요? 라고 하는데 십일 번은 네, 네, 그냥 하는 거죠. 전개? 전개? 왜 전개를 하지? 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뭘 해야 돼? 조립제법 해야 되지 않을까? 그죠? 조립제법 하는 문제지 않을까요? 그럼 얘를, 어, 그럼 얘를 이로 나눴어. 이게 되겠죠. 첫 번째 나머지 사십육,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어, 처음에 봐. 그럼 식의 뜻이 뭐냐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몫은 뭐가 되죠? 십사 엑스 제곱. 아이고, 크게 해서 할게. 그럼 얘들은 뭐가 되냐면 이게 되겠지. 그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나누죠. 뭘? 이게 나머지인데 문제에서 지금 가 조건 있죠? 이 몫을 한 번 더 엑스 마이너스로 나눴대. 두 번째 이 몫을 한 번 더 엑스 마이너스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팔십사다. 근데 엑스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나누죠. 그러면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첫 번째로 엑스 마이너스일 때 나눴을 때 몫, 그 몫을 이것을 한 번 더 엑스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대입하면 끝인데 또 모르는 거 있나요? 괜찮아. 또 묻고 다 물어도 괜찮아. 다른 사람은 먼저 나가면 되지. 들어도 이해 못함 한 거. 고치고 있나요? 오늘 밤새야 되는 건 아니겠지? 지금 기출 풀어봐서 다행이다, 그죠? 근데 솔직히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 너무 슬프네요. 구 번요? 어, 구, 구 번하고 십칠 번 할게. 구 번은 거의 솔직히 좀 심각하네요. 민수 씨, 저 이거 실명 거론해버렸다. 자, 오빠, 여기 너무 심각한 거 아닌가? 자, 여기서 알파 베타라고 했고, 그러면은 두 근이 알파 베타다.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잠깐, 여기 이게 좀 이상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냐면은 이거 두 개 더했대. 두 근의 합. 얘가 n이고요.
이거래요. 그럼 얘를 다 전개하면은 이거죠. 그죠? 그래서 알파 베타. 그럼 얘들은 알파 베타를 t라고 치환할게. 아, m이라고 치환할게. m 플러스 n분의 일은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삼은 영이죠. 알파 베타. 아이고, 아이고, 잘못 적었네요. 그죠? 그럼 얘들을 정리를 해주면 그냥 얘들은 어쩔 수 없이 다 정리를 해야 되네. 그죠? 또 구 번 말고도 모르는 거 있으면 올리시면 돼요. 싹 다 정리를 해주면요. 재밌죠? 좌변 우변에 알파 베타 구하셔도 되고 여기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좌변 우변을 곱하고 알파 베타를 m으로 치환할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까 얼마 있지? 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m제곱 그 다음에 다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칠 엠 플러스 이십육은 영 돼서 이게 되겠죠. 네, m은 이십육 또는 일인데 자, 여기서 m은 아, 이십오부터 작다고 나와 있네. 그럼 일 나오겠죠. 그래서 n의 값 구해줄 수 있겠죠. n의 값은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십칠 번 할게요. 오, 이렇게 해서 구하세요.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되겠죠. 알파 베타가 일이기 때문에 저기다 싹 다 대입하면은 아, 얘들은 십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보겠습니다. 십칠 번 말고 또 모르는 거 없나요? 잠깐만, 제가 해설지 올린다 했는데 올릴게요.
어, 난 다른 풀이 듣고 싶어. 아, 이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는 무조건 규칙성 네 개씩. 규칙성 무조건 네 개씩. 규칙성 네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씩만 먼저 해보면 돼. 그럼 맨 처음에 네 개를 먼저 하면은 얘들아 이거 i 네 제곱이 일인 건 알고 있죠? i분의 일은 얼마게? 모르겠지. 이걸 몰라 하더라. 제가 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 i 네 제곱이 일입니다. 죄송한데 제가 애플 펜슬이 좀 이상해서 i 네 제곱이 일이죠. 그러면은 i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봐봐. 이거랑 뭘 곱하면 일이 나와? 그러니까 이거잖아. 이분의 십팔은 구가 나오잖아. 이 곱하기 구는 십팔이죠. 삼분의 십오는 오가 되죠. 삼 곱하기 오는 십오죠. 이 느낌이야. 이거 알겠지? 왼쪽에 있는 것까지 알았으면은 역수도 우리 쉽게 쉽게 구할 수가 있어. i 네 제곱이 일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i분의 일은 얼마 곱하면 돼? i 세제곱 곱하면 되죠. 그죠? i 제곱분의 일은 얼마가 되죠? i 제곱 곱하면 되죠. i 세제곱분의 일은 얼마지? 그죠? i 곱하면 되겠죠. 따라옵니까? 그리고 다른 건 이제 다 똑같죠. 자, 그러면은 얘들이 i 제곱이라고 하면 얼마다? i 제곱분의 일은 i 제곱이랑 같아요. 마사. 그 다음에 쟤들은 i랑 같으니까 플러스 육 아이. 그 다음에 팔은 팔 아이 네 제곱이죠. 그래서 또 풀어줍니다, 여기. 잠깐만, 여기 이게 이거 큰일 났네. 글자가 잘 안 나와서 판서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네 개씩만 천천히 계산해보면 마사 플러스 육 아이 이렇게 나오고, 그죠? 두 번째 이렇게 나왔어. 무조건 네 개, 네 개씩만 딱 규칙성 확인해봐. 그러면 첫 번째는 바로 뭐가 되냐면 사 마이너스 사이고 두 번째도 사 마이너스 사이죠. 그럼 사 마이너스 사 아이가 몇 개 있어야 된다? 세 개 있어야 되겠죠. 그지? 그러면은 총 몇 쌍이 필요한 거야? 열두 쌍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K는 얼마가 된다? 십삼이 된다는 거예요. 이부터 시작했으니까. 또 모르는 거 없나요?
그러면 모르는 게 없으면 전 이만 끝내고, 여러분들 사실 열두 시까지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의 열정이 지금 높을 줄 알았는데 또다시 질문 다시 듣고 싶은 거 없어? 은찬이 다 했어?